자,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힘있게 한번 읽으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이것도 진짜지요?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로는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빛이시요 이렇게 해놓고 실제 생활에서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몇 주에 걸쳐서 전해드린 설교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나요? 다 못하시죠? 저도 지난주에 했던 설교 말씀이 뭔지 잘 모릅니다. 사실은. 그거를 머릿속에 막 담고 그렇게 긴장하면서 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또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잘 잊어버리는 분들에게 목사가 필요하잖아요. 너무 많이 기억하려고 들지 마세요. 그러나 몇 주 전 거를 여러분들이 좀 다시 기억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는데, 6월달 어느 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입니까? 라고 설교하면서 기드온에 대한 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사사시대였는데 그때는 미디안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7년 동안의 억압을 받으면서 이스라엘은 엄청 힘들었습니다. 농사를 지어서 이제 파종할 때가 되면은 미디안 사람들이 낙타를 끌고 오고 짐승을 타고 와가지고 말 타고 그냥 막 그 심어놓은 것을 다 헤집어 놓고 밟아놓고 지나가 버리고, 추수 때가 되면 또 와가지고 다 뺏어가고 먹고 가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는 것이 없어서 살기가 힘든 때였던 것이죠. 그때 기드온은 산속에서 미디안 사람들을 무서워했기 때문에 몰래 숨어가지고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했습니다. 겁쟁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던 거예요. 이 겁쟁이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은 그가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가족을 먹여 살리겠다고 하는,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이고, 그는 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서, 아니 애굽에서 행하셨던 그 엄청난 기적들은 지금 다 어디 간 겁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질문을 막 계속 쏟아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질문이 많으시죠? 이럴 때 꼭 대답을 안 하시더라. 최선을 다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질문이 많은 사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겁쟁이라도 괜찮아요. 힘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는 어떤 비전입니까? 내 속에서 나온 비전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비전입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주신 비전을 말씀드렸죠. 기드온아, 네 손으로 미디안 족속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면 내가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약속을 하시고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미디안 사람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드온은 비전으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린아이들이 예언을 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그리고 노인들이 꿈을 꾼다고 말씀하셨죠. 꿈이 없는 사람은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꿈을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무슨 말씀이었나요? 비전은 어떻게 현실이 되는가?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현실로 되기까지는 굉장히 큰 갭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씀에서 갈렙은 어떻게 됐나요? 갈렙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에게 약속으로 받은 말씀은 네가 발로 밟는 땅은 너와 네 후손에게 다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일종의 백지수표를 갈렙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백지수표를 받고 갈렙은 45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이 현실이 되기까지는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한 것이죠. 몇 년이었다고요? 45년. 그리고 갈렙은 45년이 된 다음에 백지수표를 가지고 여호수아에게 갔습니다. 헤브론 산지를 가리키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비록 험악하고 거기에 아낙자손 거인들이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신 대로 내가 믿고 가서 차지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갈렙은 아브라함이 묻혀있는 무덤이 있고 자기 조상 이삭과 그리고 야곱이 묻혀있는 그 헤브론 산지를 아무도 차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차마 볼 수가 없었어요. 그 땅은 당연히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키가 큰 거인 아낙 자손이 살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것이다. 내가 가서 차지하겠다. 내가 발로 밟는 땅은 다 주겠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차지하겠다. 그래서 갈렙은 도전했던 것이죠. 도전하는 사람에게 비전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우리 최복식 목사님이 우리 교회의 땅끝은 다음 세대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전해 주었습니다. 기독교 대안학교를 세운다고 하는 것은 우리 최복식 목사님 한 사람에게 주신 비전이었지만 하나님은 최복식 목사님을 통해서 그 비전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 되도록 역사하셨고 우리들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까지 기도하며 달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꿈들 있잖아요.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거. 좋은 집을 마련하고 그리고 늘씬하고 멋있는 자동차를 타고 그리고 세계 여행을 다니는 그런 정도의 소박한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위대하고 거룩한 꿈을 꾸게 하신 것입니다. 그 꿈은 나를 내어주는 것이고 나를 희생하는 것이고 나를 헌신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특히 땅끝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는 일을 위해서 우리들을 부르시고 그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정말 절실하게 요구되는 하나님의 사명인 것을 우리들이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기드온도 사실은 다음 세대는 아니었어요. 지난주에 최 목사님이 말씀하신 사사기 2장 말씀에 보면은 다른 세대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다른 세대란 어떤 세대였느냐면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세대가 나타났는데 그 세대가 바로 다른 세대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한 번도 체험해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기드온이었어요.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일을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애굽에서의 그 모든 기적은 어디 간 겁니까? 듣기는 들었는데 우리 앞에는 한 번도 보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살아 계시기나 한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면서 하나님께 맞섰던 것이죠. 그게 다른 세대입니다. 저는 이 시대를 사는 젊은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와 똑같은 질문을 가진 다른 세대가 되지는 않을까 두려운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셔서 기드온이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를 훈련시켜 주시죠. 그를 인턴십으로 세우셔가지고 그에게 스펙을 쌓게 해주시는데 어떤 스펙을 쌓게 해주시냐면 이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미디안 족속을 한 사람 치듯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저렇게 많은 미디안 족속을 내가 어떻게 한 사람 치듯 할 수가 있겠습니까? 믿어지지 않으니 하나님, 저에게 증표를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 제가 지금 여기 양털을 여기 두는데 이 이슬이 하늘에서 내려가지고 양털에만 이슬이 있고 주변 사방은 다 바싹 마르게 좀 해보십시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났더니 하나님이 기드온의 요구대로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렇죠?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근데 그래도 확신이 안 생깁니다. 아직도 스펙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번에는 그 반대로 양털만 마르고 또 주변이 싹 젖게 해주십시오. 이슬에 젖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정말 기드온이 말한 대로 양털은 바싹 말랐는데 사방은 이슬로 흠뻑 적셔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믿음의 스펙을 쌓게 된 것이죠. 기드온은 믿음의 인턴십을 통해서 이 스펙을 쌓고 그리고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사를 맞서서 싸울 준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사를 맞서기 위해서 군대를 모았는데 그 군대 모은 숫자가 몇 명이었느냐면요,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자, 기드온이 3만 2천 명의 군사를 모았는데 하나님이 야, 너무 많다. 너무 많아. 그건 너무 많아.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으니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너무 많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서 떠는 사람들은 보내라고 말씀하셔서 기드온이 아깝지만 그 사람들을, 야, 무서운 사람은 다 집에 가도 괜찮아. 그래서 보냈어요. 남은 사람이 10,000명이었습니다. 10,000명인데 그 10,000명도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또 보내라는 거예요. 그 물가로 데려가 가지고 물을 먹는데 엎드려 가지고 개처럼 물을 이렇게 먹는 사람은 따로 세우고, 그리고 손으로 물을 떠서 이렇게 먹는 사람을 따로 세웠어요. 근데 개처럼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먹은 사람이 9,700명, 그리고 손으로 떠서 먹은 사람이 300명이었어요. 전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묵상을 했습니다. 손으로 떠먹은 사람과 무릎 꿇고 먹은 사람의 차이가 뭘까? 손으로 떠먹은 사람은 손으로 떠먹으면서 주변을 살피고 이 경계심을 늦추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뽑은 것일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거꾸로 생각을 해봤어요. 손으로 떠먹은 사람이 9,700명이고 무릎 꿇고 먹은 사람이 300명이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그때도 300명을 택하셨을 거예요. 야, 300명만 놔두고 다 보내. 그래서 이제 300명으로 13만 5천 명과 싸우게 된 겁니다. 300이라는 영화가 있죠. 이 영화의 내용은요, 스파르타의 300명의 군사가 페르시아의 대군 30만 명과 싸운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뭐 이야기는 아주 굉장히 간단하지만 제가 어제는 앉아가지고 이 영화를, 스토리를 계속 몇 군데를 봤어요. 아주 굉장히 유명한 영화더라고요. 저는 처음 봤어요. 근데 말이죠, 이 영화의 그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엄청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막 두렵기가 이를 데가 없어요. 내가 만일 그 300명 중에 하나라면은 도무지 숨도 못 쉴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저를 엄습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서는요, 그런 긴장감이나 두려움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정말로 그렇게 안 무서웠을까요? 야, 300명만 남기고 다 가라 그래. 알았시오? 야, 다 가래. 이렇게 보냈겠어요? 남아있는 사람들이 야, 우리가 뽑혔다 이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만일 300명에 뽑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아유, 아까 집에 갈 걸 괜히 그랬다. 아마 10명 중에 10명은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저라도 그랬을 겁니다. 이거는 우리들이 그냥 간단하게 읽고 넘어갈 그런 내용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은 싸움을 앞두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승산을 높여주세요. 사람이 더 많아야겠습니다. 더 많이 보내주세요. 더 많은 사람을 보내주세요. 동서남북에서 모든 민족을 막 보내주세요. 우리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기드온도 32,000명의 군사를 모을 때 무지하게 애를 썼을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사람이 모인 데 가가지고 여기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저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족속을 한 사람 치듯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미디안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나를 따르십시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들 따라갈 거예요? 안 따라갈 거예요? 대부분 목사님들은 따라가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나요? 안 믿었나요? 안 믿었습니다. 안 따라줬어요. 기드온이 가서 32,000명을 모은 거는요, 기적 같은 일이에요. 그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32,000명이 모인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궁금했어요. 32,000명이 많이 모인 걸까? 신명기 민수기 26장을 보면은 무슨 내용이 있느냐면, 지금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거든요. 므낫세 지파의 군사가 몇 명이었느냐면 52,700명입니다. 광야 시대에 그들의 숫자가 52,700명이었는데 이 므낫세 지파에서 모은 숫자만도 안 되는 거예요. 32,000명은 그렇게 많은 숫자가 아니에요. 왜 안 모였을까요? 승산이 없기 때문이죠. 싸워봐야 승산이 없어요. 분명히 아마 이런 방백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여보, 가서 싸워서 이길 수도 없는 싸움 괜히 건드려가지고 더 뚫려서 우리가 더 고생할까 봐 걱정이니까 아예 나는 우리 젊은이를 보내지 못하겠어. 이런 방백들이, 이런 장로들이 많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우리는 안 가요. 그리고 문을 닫아 걸고 아예 못 오게 하는 그런 사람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사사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베냐민 지파의 어떤 한 사람이 아내를 데리고 갔다가 그 아내를 윤간을 해가지고 그 아내가 길거리에서 밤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너무 이스라엘에서는 괴이한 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알려가지고 베냐민 지파를 우리가 혼내주자. 그래서 사람들이 모였어요. 군대가 모였는데 여러분 몇 명이 모인 줄 아십니까? 40만 명이 모였어요. 왜 그렇게 많이 모였을까요? 지네들끼리 싸움인데 승산이 있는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3만 2천 명은 도무지 이거는 모였다고 말할 수 있는 가치가 없는 숫자예요. 그거 모이면서도 기드온은 속이 상했습니다. 아무개 지파에 아무개 방백, 누구는 정말 인간도 아니야. 근데 이 속이 상하고 원수가 되고 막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난 그 마음이 이해가 돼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들은 이렇게 승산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사람들을 더 많이 모으는데 하나님은 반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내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한 사람 모으기가 얼마나 힘든데요. 여러분들 셀 모임 할 때, 중보기도 할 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한 사람 데려다가 앉혀놓는 거요, 진짜 힘든 일이에요. 저는요, 교인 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왔다 그러면 막 온 세상을 얻은 것처럼 너무 기뻐요. 그러나 한 사람이 우리 교회를 떠나게 되면 막 기운이 다 빠져요. 한 사람 때문에 울고 한 사람 때문에 웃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하시는 일이 우리랑 이렇게 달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승산을 더 낮추시고 더 낮추시고 더 낮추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임마, 네가 사람이 많고 돈이 많으면 너 나한테 기도나 하겠어? 너 사람이 많아 봐라. 나한테 의지나 하겠니? 나한테 도움을 청하겠어? 네가 네 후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자 그랬지? 믿음의 유산이라는 게 뭐예요? 이 건물이 유산이냐? 건물은 유산이 아니에요. 우리들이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보여줄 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기적을 보여주셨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셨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 우리는 가진 것도 없었고 우리는 사람도 없었어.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우리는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이 일을 다 이루셨어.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자, 봐라. 그러면 다음 세대들이 우와, 진짜 하나님이 하셨네요. 이래야 그게 믿음의 유산이거든요. 그 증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너 기적이라는 게 이게 기적이냐? 돈으로 하고 사람으로 하고 이게 기적이냐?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나의 영광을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승산을 낮추시고 낮추십니다. 숫자의 노예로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을 우리들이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한번 반성해 보시기를 바라요. 우리는 정말 완전히 하나님만을 믿고 있는 것인지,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빛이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라고 노래는 부르지만 실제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산성이라고 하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 아들, 우리 딸들이 아, 우리 하나님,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만 믿어, 정말 그렇게 동의하고 있나요? 우리들은 그걸 보여주자는 거예요. 우리들은 돈이 얼마이고 사람이 몇 명이고 그것이 많으면 어깨가 으쓱 올라가고 적으면 축 처져가지고 곧 죽을 듯이 그렇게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돌아가라. 네가 정말로 나를 믿고 이 일을 행하는지 아는지 나도 너에게 도전을 해보겠다. 한번 너도 한번 믿음으로 한번 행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남은 사람이 300명이었다는 것이죠. 저는 한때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드린 적이 있어요. 하나님, 기드온의 300용사를 저에게 주시옵소서. 얼마나 멋진 기도예요. 정말 멋진 기도죠. 근데 이 300용사라는 것은요, 딱 숫자로 300이 아니에요. 사실 32,000명에서 300명은 1%도 안 되는 겁니다. 10,000명 중에 300명은요, 3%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교인 300명에서 1%는 300명에서 1%는 3명. 300명에서 3%면 9명. 하나님은 기드온의 300용사라는 의미가 바로 그런 것이라고 저에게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너를 지지하고 네가 하는 일들에게 아멘하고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모든 것을 다 걸고 따라올 사람이 야, 그렇게 많지 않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바로 기드온의 300용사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300용사에 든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멋진 일이에요. 얼마나 훌륭한 일인지. 300용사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응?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300용사는 정말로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인데 이 300용사가 마주해야 될 사람들은 13만 5천 명입니다. 300대 13만 5천 명. 자, 그 싸움을 앞에 두고도 하나도 안 두려워요. 하나도 안 두려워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300명은 임시로 소집했어요. 뭐 어중이 떠중이 그냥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냥 다 모여라, 다 모여라 그래가지고 그냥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나 13만 5천 명은 정예부대예요. 미디안의 정예부대입니다. 이 300명에는 무기도 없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막대기와 돌멩이밖에 없어요. 그러나 13만 5천 명 미디안 군대는 창과 칼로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이길까요? 어디가 승산이 높습니까? 승산을 1%라도 바라볼 수 있는 자? 아니에요. 혹시 3만 2천 명 대 13만 5천 명이면 어떻게 좀 한번 10% 아니 5% 아니 1%라도 승산이 있겠는데 300명 대 13만 5천 명은 승산이 거의 0에 가깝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그때까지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승산이 더 내려갈 때까지, 더 내려갈 때까지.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을 믿어드리기 하기 위해서. 그러면 그 믿음의 300용사는 왜 두렵지 않았느냐? 여기 있는 말씀대로 여러분 이겁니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위하여 다 같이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이 믿음의 300용사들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두렵지 않았어요. 그 누구도 무섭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의 300용사는 이 사람들은 그들은 숫자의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많다고 해서 막 으시대고 사람이 적다고 기가 팍 주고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의 300용사들은 핑계거리를 찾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집으로 빠져나갈까? 어떻게 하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유를 찾고 핑계거리를 찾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은 남들이 떠난다고 부안해동하지 않았습니다. 아유, 저 사람 가니 나도 가야겠네. 다 가면은 거기 300명 쓸쓸하게 남아있는 그 사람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렇다고 해서 기가 죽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자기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겸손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겸손이라는 찬양의 가사가 어떤 것이냐면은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이라고 해요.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네. 진정한 겸손은 뭐냐면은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한 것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겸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은 내가 강한 것, 내가 잘난 것, 내가 지혜로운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강하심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겸손이라고 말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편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나는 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이 300용사가 가졌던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약할 때 강함이 되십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어린 양.